안녕하세요. 랜드로버 사용설명서의 디코입니다. 오늘은 23년식 더 뉴 레인지로버 풀체인지 모델의 국내 수입 등급과 옵션, 그리고 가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수입되는 23년식 더 뉴 레인지로버는 모두 5가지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과 최상위 모델인 SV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휠 베이스 길이에 따라 standard wheelbase와 long wheelbase로 나뉘어지며 각각 D350 디젤 엔진과 P530 가솔린 엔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Long wheelbase에는 P530 가솔린 엔진과 함께 7인승 모델이 추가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23년식 더 뉴 레인지로버 사전 계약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 국내 기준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하나하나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페인트 색상입니다. Solid 페인트로 Fuji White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이외에 모두 6가지 메탈릭 페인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22년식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Ostuni Pearl White는 더 이상 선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Belgravia Green 색상에는 석류석 색상의 가니 시트를 선택할 수 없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Solid와 메탈릭 페인트는 옵션비 추가가 없는 기본 옵션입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메탈릭 페인트입니다. 모두 4가지 페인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65만 6천원입니다. 다음은 SV Bespoke Ultra Metallic Gloss 페인트입니다. Gloss 페인트는 조금 더 광이 살아있는 유광 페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모두 12가지의 페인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675만원입니다. 다음은 SV Bespoke Ultra Metallic Satin 페인트입니다. Satin 페인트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무광 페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모두 7가지 페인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096만원입니다. 다음은 SV Bespoke Special Effect Gloss 페인트입니다. 최고급 유광 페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IC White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020만원입니다. 다음은 SV Bespoke Special Effect Satin 페인트입니다. 최고급 무광 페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IC White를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441만원입니다. 다음은 휠입니다. 국내에 수입되는 모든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에는 옵션비가 추가되지 않는 22인치의 031WA 휠이 기본 장착되는데요. 기본 장착되는 휠 이외에 다른 디자인과 사이즈를 원한다면 추가적으로 제공되는 5가지 휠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옵션 가격 78만 1,000원의 22인치 032AJ, 옵션 가격 78만 1,000원의 22인치 031VX, 옵션 가격 288만 9천원의 23인치 031WB, 옵션 가격 236만 8천원의 23인치 032AG, 옵션 가격 236만 8천원의 23인치 031ZF 휠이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 contrast roof입니다. Exterior roof 색상을 블랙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요. 페인트 색상에 따라 투톤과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산토리니 블랙, Ligurian 블랙, Constellation Blue 블랙과 같은 블랙 색상에는 선택할 수 없으며 옵션 가격은 130만 3천원입니다. 다음은 Shadow Exterior Pack입니다. 레터링, 그릴, 범퍼 등의 익스테리어에 Graphite Atlas 색상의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페인트 색상과 상관없이 모든 페인트에 선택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85만원입니다. 다음은 시트 및 headlining입니다. 먼저 블랙 색상의 ebony 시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진주 색상의 펠리노 headlining이 기본 적용되지만 블랙 색상의 ebony headlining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브라운 색상의 카라웨이 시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같은 색상의 headlining이 기본 적용되지만 블랙 색상의 ebony headlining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진주 색상의 펠리노 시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같은 색상의 headlining이 기본 적용되지만 블랙 색상의 ebony headlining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블랙 색상의 ebony 시트와 진주 색상의 펠리노 인테리어를 선택할 수 있으며 진주 색상의 펠리노 headlining이 기본 적용되지만 블랙 색상의 ebony headlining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류석 색상의 가니 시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같은 색상의 headlining이 기본 적용되지만 블랙 색상의 ebony headlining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가니 시트는 7인승 모델에서는 선택할 수 없으며 모든 시트 및 headlining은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추가 옵션비는 없습니다. 다음은 finisher입니다. 모든 모델에는 어두운 색상의 브라운 walnut venier가 기본 적용되는데요. 몇 가지 시트 색상에서는 밝은 색상의 ecru venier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진주 색상의 펠리노 시트, 블랙 색상의 ebony 시트와 진주 색상의 펠리노 인테리어, 석류석 색상의 가니 시트에서 ecru venier를 선택할 수 있으며 기본 옵션이기 때문에 추가 옵션비는 없습니다.
다음은 tailgate 이벤트 스위트입니다. 트렁크에 내장된 등받이를 펼쳐서 inner tailgate와 함께 의자를 만들 수 있는데요. 트렁크에 스피커와 조명이 함께 추가되기 때문에 야외 활동을 하면서 relax하기에 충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62만원입니다. 다음은 220V 플러그 소켓입니다. 가정용 220V 전원 소켓을 추가할 수 있으며 옵션 가격은 18만 6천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23년식 레인지로버 풀체인지 모델을 구입할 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SV 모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차량 상담과 함께 좋은 조건으로 믿을 수 있는 딜러와의 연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서 함께 운영하는 랜드로버 패밀리 클럽 네이버 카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